완도의 작은 마을에 사계절 내내 지지 않는 아름다운 꽃이 폈습니다. 샛노랗게 핀 해바라기 옆엔 귀여운 무당벌레가 함께합니다. 최근 신지중학교 학생들과 완도군이 치매 인식 개선을 위해 마을에 벽화를 그린 겁니다. 무더운 여름이지만 벽화를 보고 즐거워할 어르신들을 위해 기쁘게 작업을 마쳤습니다.
되게 그때가 더웠어요. 막 땡볕 아래서 학생들이랑. 근데 그래도 이제 친구들이랑 함께 웃으면서 했죠. 그리고 해보고 나니까 되게 처음에는 <laughs> 못 그린 것 같았는데 멀리서 보니까 진짜 꽤 봐줄만도 하고 예쁘더라고요.
치매 안심 마을인 완도군 신지면 임촌리는 284명이 살고 있는 작은 어촌 마을로 60세 이상 인구가 94명 수준입니다. 이 가운데 치매 환자는 18명인데 마을 주민들이 치매 환자를 서로 돌보고 편안하게 살 수 있게 지원을 해주기 위해 치매 안심 마을로 지정을 요청했습니다. 어르신들은 아침마다 학생들이 그려준 벽화를 보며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아침이면 막 해가 나오면 얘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참말로 큰일 했다고 사람들이 그래요. 너무나 고마운 학생들이고 참말로 이 마을에 봉사를 많이 해서 참말로 뭐 챙겨진 것도 없는데 그렇게 아침 저녁 더운 날씨에서 고생했다고 많이 반응이 좋아요.
치매 안심 마을 지정과 벽화 그리기 사업은 전남 22개 시군으로 확대되고 있는 상황. 치매 극복 선도학교와 치매 안심 마을이 함께 만나 사계절을 품은 벽화가 만들어져 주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